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몬티비입니다. 아까 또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또 심심해가지고 할 게 없어가지고 잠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또 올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게임은 지렁이 키우기입니다. 자, 이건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많이 하셨던 거죠? 예를 들어 빅민님, 비코님 그런 분들이 많이 하셨던 게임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태경님도 하셨죠? 여기 이렇게 노란색 지렁이가 첫 판부터 나왔죠. 자, 이렇게 지렁이를 죽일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죽습니다. 이렇게 이런 망할 이런 망할. 자, 저는 아직 초보자기 때문에 이 맵으로 해야 되고요. 어! 어, 죽었네. 자, 이렇게 이런 걸 먹으면 조금씩 키가 커지는 거 보시세요? 어. 음. 아, 그냥 이거 죽이고 싶다. 근데 내가 죽겠지, 이렇게. 아, 큰 게 나와서 먹었어. 아, 이번에 이걸로 해볼까요? 지렁이 키우기는? 뭐, 매번 다 똑같죠? 우와, 저기 반짝이는 거 있어. 이거 죽일 수는 없겠지, 내가? 와우! 나! 아! 아. 아. 야, 지금. 지금 장난 아니, 얘들아? 날 진짜, 진짜 복조해버리는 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다 먹어주시고, 아. 오, 나이스! 드립전다. 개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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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전 평생 지렁이들을 원망할 거예요. 지렁이를 만나면 그 지렁이는 무사하지 못하겠죠? 네네. 아, 나 이거 어려운데. 하드 모드인데 좀. 하드 캐리! 이거 근데 이게 하면 이렇게 방금 좀 줄어드는 거 보셨죠? 키가. 그렇게 줄어, 줄어들고요. 아우, 진짜 이거 충전기가 말썽이야. 스. 야, 너 죽어볼래? 에이, 내가 죽냐? 왜 내가 죽죠요? 왜 제가 죽을까요, 근데? 너무 짜증나, 내가. 빨리 이거 잔챙이들 먹자. 야, 죽어. 잔챙이들. 아!
아, 진짜 저걸 그냥 내가 죽였으면 되는데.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번 판, 이번 판 진짜 레알이다. 자, 에, 길이 보소. 지금 길이랑 두께 커진 거 보였어요? 아, 진짜 폭풍성장했어요, 저. 결국 충전기가 말썽인데 빼버리죠 뭐. 이젠 잘 보일 거예요. 어. 제가 죽었으니까요. 이런 망, 아! 물에. 아. 이거 먹어주시고, 잔챙이들. 너무 뺑뺑이 도나? 어, 스토어 저거 뭐니? 스토어 뭐니? 스, 쇼미더머니. 스, 아. 어. 어, 어렵네. 하드 캐리하네. 죽어! 죽어! 어, 내가 죽었네. 왜 나와? 분위기 망치는 광고. 안 그래도 분위기 쩌는데. 에, 에, 에. 아니, 분명히 지금 방향을 틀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성의가 없어. 아, 일단 이거 먹어주시고 죽인 거. 아, 제가 죽죠? 이게 연속으로 하면 안 되는 거 같네. 아, 이거야. 여러분들, 이건 마지막에 할 건데, 제가 평가해보고 마지막에 얘기해드릴 건데, 아, 지금 이런 <gasps> 개커! 이거 깰 수 있나? 당연히 못 깨. 자, 한, 저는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하드지. 왜 이렇게 렉이 오래 걸려. 에, 먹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네, 여러분. 제 평가를 말씀해드리자면, 이건 안 하는 게 좋아요. 왠 줄 알아요? 사람이 폭력적으로 변해요. 아까 야잇한 거 보셨죠? 야잇한 거 들으셨죠? 그거 제가 휴대폰을 던졌어요. 자, 이 게임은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고요. 자, 오늘, 오늘의 게임, 아니, 오늘 두 번째 게임 여기서 끝! 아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방금 보셨어요? 어, 현질할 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오늘의 게임 여기서.